안녕하세요. 오 분 만에 마스터하는 국어. 이번 시간부터는 음운의 교체에 해당하는 사례들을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마국 시작합니다. 자, 음운의 교체하면 떠오르는 주문은 음, 유부구이 된두반. 오늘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다뤄볼 거야. 지난번에 국어의 음절에 대해서 자세히 배웠었어. 오늘은 그것과 직접 이어져 있는 내용이야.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말 그대로 음절의 끝소리니까 종성과 관련 있는 규칙이야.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읒, 피읍, 히읗. 돌발 질문. 자음의 개수는 몇 개? 그렇지, 열아홉 개지. 이 중에서 쌍자음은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이잖아. 현대국어에서 쌍디귿, 쌍비읍, 쌍지읒은 받침 표기로 사용하지 않아. 즉, 쌍디귿, 쌍비읍, 쌍지읒을 제외한 열여섯 개의 자음이 종성에 놓였을 때 열여섯 개의 자음을 전부 다 제각각 발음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 중에서 일곱 개로만 발음하는 것이 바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야. 우리는 아기 때부터 이 규칙을 몸으로 익혔기 때문에 이미 너무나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부분이지. 밀가루 반죽을 일곱 개의 모양이 새겨져 있는 틀로 밀어 넣으면 일곱 개의 모양으로만 나오게 되잖아. 이거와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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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 이것들은 전부 다 대표음인 디귿으로만 발음해야 돼. 디귿 말고 달리 발음할 방법도 없어. 만약 낫을 나즈라고 발음하면 이음절로 발음하는 거잖아. 일음절로 발음하기 위해서는 낫으로 발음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이렇게 다른 자음들을 대표해서 발음되는 자음을 대표음이라고 해. 종성, 기역, 쌍기역, 키읔은 기역으로 발음하고 종성, 니은은 당연히 니은으로 발음해. 종성, 디귿, 티읕, 시옷, 쌍시옷, 지읒, 치읒, 히읗은 디귿으로 발음하고 종성, 리을은 당연히 리을로, 종성, 미음은 당연히 미음으로 발음해.
종성 비읍 피읍은 비읍으로 발음하고 종성 이응은 당연히 이응으로 발음하지. 대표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은 꼭 기억해 두자. 가느다란 물방울, 가느다란 면뽑기, 강남대로 매봉역, 그냥 다리만 보여. 다양한 주문들이 있는데 원하는 걸로 골라서 외우면 되겠다. 다음, 음끝, 즉 음절의 끝소리 규칙의 적용 양상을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첫째, 음절의 종성 뒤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말이 올 때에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적용해야 돼. 체언 부엌과 보조사 도가 결합했네. 도는 디귿, 즉 자음으로 시작하니까 앞말의 끝 키읔에 음끝을 적용시켜야겠지. 키읔이 대표음 기역으로 바뀌어서 부엌 도가 되었네. 여기서 추가로 된소리되기가 적용되어서 최종적으로 부엌도가 되었어. 된소리되기는 뒤에 가서 배우게 될 거야. 두 번째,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실질 형태소가 올 때에는 음끝을 적용해야 돼. 체언 부엌과 명사 안이 결합했네. 안은 실질 형태소니까 마찬가지로 앞말의 끝, 키읔에 음끝을 적용시켜야지. 그래서 키읔이 대표음 기역으로 바뀌어서 부억이 되었네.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안에 초성 자리가 비어있기 때문에 기역을 그 자리로 넘겨서 최종적으로 부엌안이 되는 거야. 이걸 연음이라고 하는데 종성의 자음을 다음 음절 초성의 빈자리로 넘겨서 발음하는 걸 말해. 부엌안의 경우에는 음끝이 적용된 후 연음이 이루어진 사례야. 세 번째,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형식 형태소가 올 때는 음끝을 적용시키지 않아. 체언 부엌과 보조사 은이 결합했네. 은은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니까 음끝을 적용시키면 안 되겠지. 그래서 음끝이 적용되지 않으니 부엌, 은이 맞아. 아직 안 끝났어. 은의 초성이 비어 있으니까 앞에 키읔을 넘겨서, 즉 연음을 시켜서 최종적으로 부엌은이 되는 거야. 부엌은의 경우에는 음끝이 적용되지 않고 연음이 이루어진 사례야. 자, 여기서 주의할 거.
닭과 닭을 발음해보자. 당연히 둘 다 닭이라고 발음하겠지. 그런데 닭은 음운 쌍기역이 기역으로 교체되었으니까 음끝이 맞아. 그런데 닭은 음운 리을과 기역이 기역으로 된 거니까 결론적으로 리을이 탈락한 거네. 지금 우리는 음운의 교체를 하고 있어. 따라서 리을이 탈락한 닭은 음끝이 아니라 음운의 탈락에 해당하는 거지. 이를 자음군 단순화라고 하는데 이건 뒤에 가서 배우게 될 거야. 그리고 하나 더, 박은 음끝이 적용된 걸까 안 된 걸까? 단순하게 종성이 기역으로 소리가 나니까 음끝이 된 거네 라고 생각하면 안 돼. 대표음은 맞지만 기역은 기역 그대로 아무런 교체 없이 발음하고 있는 거잖아. 즉 음끝이 일어나지 않은 거야. 교체가 아니라는 거지. 이 두 가지는 출제자들이 페이크 기술로 구사하는 거니까 절대로 헷갈리면 안 돼. 마지막으로 음끝과 관련된 표준발음법 조항을 살펴보자. 제팔 항 받침 소리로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의 일곱 개 자음만 발음한다. 제구 항 받침, 쌍기역, 키읔, 시옷, 쌍시옷, 지읒, 치읒, 티읒. 피읍은 어말 또는 자음 앞에서 각각 대표음 기역, 디귿, 비읍으로 발음한다. 우리가 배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표준 발음법에는 이렇게 서술되어 있어. 참고할 수 있도록 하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산의 끝!